네, 김천은 산업도시이기 이전에 농업도시의 면모가 강했습니다. 수려한 자연 경관을 갖추고 있고 자두와 포도는 김천이 국내 최대 생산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천시는 이런 기반을 바탕으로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또 머물 수 있는 생태체험 관광도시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재형 기자입니다.
7년 만에 완공돼 웅장한 모습을 드러낸 김천시의 부항다목적댐. 수해 예방과 안정적인 용수 공급뿐 아니라 관광 자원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목적도 갖추고 있습니다. 14.1km에 이르는 일주 도로를 비롯해 댐 하류 공원에 조성된 오토 캠핑장과 야외 무대, 물놀이장과 다목적 체육공간 등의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장은 관광객들을 김천으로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천 부항댐은 지역의 관광 명소로 널리 알려지고 이를 바탕으로 김천시의 경제를 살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체류형 관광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김천시는 황악산 하야로비 공원 조성 사업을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 건물도 대웅전이나 지기사 사찰이
유교, 신라, 가야 등 3대 문화권 복합지역의 선도 사업으로 지정돼 총 사업비 1,092억 원을 투입해 내년 1월 첫 삽을 떠 오는 2016년 말 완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갑니다.
앞으로 체험한
심신치유를 위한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되고 전통 한옥촌, 문화박물관과 평화의 탑 등이 건립돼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최종적으로는 하야로비 공원을 중심으로 평소 많은 관람객들이 찾는 인근의 직지사 권역과 증산면 권역 등을 한데 아우르는 관광 벨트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황악산 하야로병의 직지권역과 부항댐의 부항권역, 증산면을 무월구곡 청암사 권역과 연계해서 김천시를 체류형 관광도시로 만들 계획입니다.
또한 자두와 포도 등의 김천을 대표하는 농산물을 이용한 다양한 체험 행사를 활성화해 농산물과 향토 음식, 문화 관광을 연계하는 특색 있는 관광 상품 개발로 지역경제 활성화 및 소득 기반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김천시가 빼어난 자연 경관과 우수한 농산물 자원을 바탕으로 생태 관광, 농촌 체험 관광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